안녕히 가세요.
이게 모바일 배그라니 정말 감격스럽군. 우와, 달리는 모습이 달라졌군요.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 달리기 모션이 바뀐 거는 마음에 들지 않네요.
헛소리 하지.
하지만 나 영태, 진짜가 아닌 가짜 사나이지, 이런 것 따위는 날 막지 못해. 자, 제가 한번 밀배철탑 위에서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이곳은 아이템도 나오고 입구가 두 개나 있으니 도망치기도 쉽고 참 재밌는 구조네요. 저같은 변태가 여기서 존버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생각해보니 팀원창이 없고 맵이 팀원이 표시되지 않는군요. 그럼 썩은무님은 어디에?